안녕하세요. 만만한 골프입니다. 오늘은 어떻게 하면 다운스윙 궤도를 올바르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영상을 준비해 보도록 할 건데요. 이런 좋은 궤도로 만들 수 있는 첫 번째 방법으로 제가 제시할 수 있는 건 좋은 피니쉬를 하자예요. 제가 오늘 말씀드릴 올바른 피니쉬라는 것은 어떤 것을 의미하느냐 하면요. 자, 제가 정면에서 이렇게 보여드리면, 아니죠. 여긴 측면이죠. 네, 측면에서 보여드리면 다운스윙을 해서 클럽 헤드를 던져놓고 이 클럽의 샤프트를요, 왼쪽 어깨에다가 걸친다고 의식을 하시는 거예요. 간단하죠? 다시요. 다운스윙을 해서 팔로우를 보내고 클럽을 왼쪽 어깨에 이렇게 걸친다. 왼쪽 어깨에 걸친다. 음, 이런 의미죠. 정면에서 보여드리면요. 다 백스윙, 다운스윙으로 와서 클럽 헤드가 나가고 왼쪽 어깨에 걸친다. 모양 나쁘지 않죠? 자, 이건 무슨 의미냐면요. 흔히들 다운스윙 궤도가 밖에서 안으로 이렇게 outside in으로 엎어치시는 분들은요, 피니쉬가요, 자, 옆에서 측면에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해서 너무 이렇게 플랫하게 이렇게 뒤로 빠져요. 음, 뒤로 빠지면서 오른쪽 궤도 틀리고요. 왜 그러겠어요? 운동 에너지가 이렇게 시작을 했어요. 그러면 저 헤드 저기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공을 어떻게 쳐요? 엎어치잖아요. 그러면 얘는 더 저쪽 열 시 방향 쪽으로 빠지겠죠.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피니쉬를 하면 이렇게 낮게 가요. 예. 보이시죠? 그런데 의식하기를 어, 나는 클럽의 샤프트를 내 왼쪽 어깨에 걸치겠다 라고 피니쉬를 의식하면요, 어떻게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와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걸쳐지기 위해선 이렇게 들어와서 바깥쪽으로 열두 시 방향으로 뿌려줘야만 이렇게 들어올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이렇게 열두 시 방향으로 뿌려주기 위해서는요, 그 전의 과정이 다운스윙이 이 밑으로 떨어져야 여기서 양팔이 살짝 로테이션 되면서 열두 시로 보낼 수 있지, 이렇게 쳤다가 다시 이렇게 보내요? 음, 어려워요, 이것도. 이렇게, 이렇게요? 안 된다고요. 이렇게 가면 이런 식으로 나갈 거예요. 분명히 왼쪽 어깨 바깥쪽으로. 그러니까 이제 이 오른쪽 어깨도 자꾸 들리는 거죠. 이해 가시죠? 제가 이 레슨을 해서 효과를 보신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꼭 이 방법이 아니라 뭐 다른 방법도 있지만 그건 제가 나중에 또 계속 말씀을 드릴 거지만 이 방법이 효과를 보신 분들이 꽤 많다고요. 우리는요, 어떤 피니쉬를 할 것인지 연상하면서 그러면 내 몸의 반응이, 아, 나는 클럽 샤프트를 여기서 왼쪽 어깨에 걸쳐야 되니까 밑으로 떨어져서 클럽 헤드를 열두 시로 보내야지만 내가 왼쪽 어깨 이렇게 걸칠 수가 있거든요. 그렇겠죠? 네.
그래서 자연스럽게 인사이드 안쪽으로 들어와서 안쪽으로 가면서 왼쪽 어깨 걸쳐지는 피니쉬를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너무 간단하죠? 간단하지만 상당히 효과는 커요. 꼭 해보세요. 그러면 제가 한번 그런 느낌으로 한번 쳐볼게요. 백스윙을 해서 다운스윙으로 와서 클럽 헤드를 다운스윙이 들어와서 팔로우를 해서 왼쪽 어깨 걸친다. 백스윙을 해서 내려와서 클럽 헤드를 던지고 왼쪽 어깨에 던진다. 얹은다. 예. 그런데 이때 가급적이면 상당히 좀 가볍게 내려놓으세요. 이렇게 클럽을. 네. 누가 봐도 되게 상당히 여유 있어 보이게. 필드 나가면요, 이런 피니시 하는 분들 상당히 무서워요. 조심해야 돼요. 이런 분들 치고 공 못 치시는 분들 별로 없어요. 근데 이제 이렇게 피니시를 억지로 이렇게 막 폼나게 잡는 분들 있죠? 하나도 안 무서워요. 네. 실제로 피니시를요, 정면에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탁 얹혀놓는 이런 분들 상당히 힘 빼, 힘도 빼고 하시는 거거든요. 네. 핵심은요, 나는 무조건 이 클럽 샤프트를 휘두르고 나서 왼쪽 어깨에 마무리 때 걸치자는 거예요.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이 동작들이 다 될 거라고요. 내려올 것이고요. 내려왔으면 열두 시로 뻗어나갈 거고요. 왜? 일로 넘어와야 되니까. 이리로. 그러면서 몸이 턴을 하면 이런 피니시가 나오는 거죠. 나쁘지 않죠? 음. 자, 정면에서 보여드리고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 자, 백스윙을 해서 나는 클럽 샤프트를요, 치고 나서 왼쪽 어깨에 걸친다. 음, 다시 백스윙을 해서 나는 클럽 샤프트를 휘두르면서 왼쪽 어깨에 걸칠 거다. 음, 좋네요. 어, 너무 편해요. 간단하지만 효과 좋으니까 꼭 따라해 보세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